안녕하세요. 내일로항공이야기 하늘새 법등입니다. 오늘은 2023년 계묘년 60갑자 중에서 40번째 검은 토끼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토끼는 예로부터 영리하며 많은 새끼를 낳는 다산의 상징으로 번창과 풍요를 의미하며 올해 23년은 조심해야 할 삼재띠는 쥐띠와 원숭이띠, 용띠라고 하며 대박운 아주 잘 맞는 띠는 뱀띠와 양띠와 개띠로 관운, 학업운, 그 다음에 승진이나 상속, 부동산운이 아주 좋은 해라고 합니다. 하지만 늘 선을 쌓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최선으로 살아가시면 모두에게 즐겁고 새롭고 행복한 한 해가 될 것이라 믿습니다. 새해에도 내일로항공이야기 가족 모든 분들에게 건강과 사랑과 행복이 아주 가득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명심보감 4일 선악에는 반드시 응보가 있다에 대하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부탁드리면서 함께 행복한 시간을 가져보면 어떠실런지요. 먼저 출처인데요. 출처로는 서정명 21세기 교양신서 마음의 샘터 명심보감을 인용하였으며 범입본 편저 조수익 역해 일신서적 출판사이며 아울러 본 교재를 유튜브에 사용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일신서적 출판사에 감사드리며 보다 자세한 사항은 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본문을 살펴볼 것 같으면 선유선보하고 악유악보하나니 약환불보면 시심미돈이라 라고 하는데요. 해석을 볼 것 같으면 선한 일에는 선한 보답이 있고 악한 일에는 악한 보답이 있게 마련이니 만약 이런 보답이 없다면 시간이 제때에 이르지 않을 것이다 라는 뜻으로요. 좀 더 한자풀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유선보, 악유악보라고 하면 선, 착할 선을 의미하며 유는 있을 유, 보는 갚을 보, 알릴 보를 의미합니다.
악은 악할 악, 즉 악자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미워하다, 악하다, 나쁘다 라고 뜻이 있는데요. 여기서 미워하다라고 쓰이면 미워할 오자가 되겠죠. 오자가. 악자는 안에 들어가는 버금화를 이렇게 사용되고 있죠. 그죠? 요 버금화는 요런 스타일로 사용되어지는데요. 요 버금화 플러스 마음심이 있는데 이 버금 안은 마음심자와 결합한 모습이 악자인데요. 이 버금화자는 사면이 요새처럼 지어진 집을 그린 것이고, 즉 악자는 이렇게 사방이 꽉 막힌 집을 그대로 악자에게 마음자를 결합한 것으로 갇혀있는 마음, 즉 갇혀있는 마음을 의미하면서 악하다는 뜻이 되겠는데요. 23년대는 좀 더 오픈된 마음을 기대해 보면서 다시 한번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약환불보 시심미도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약자는 만약 약, if가 되겠죠. 환자는 돌아올 환, 그 다음에 시자는 때시를 의미하며 신자는 새벽 신자인데요. 요 새벽 신자를 한번 살펴보면 새벽 신자는 날일, 해일이죠. 날일에다가 요렇게 때신자가 결합된 모습으로 해가 뜨기 시작하는 듯, 해가 뜨기 시작하니까 새벽이 되겠죠. 그래서 새벽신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는 안일미자고요. 안일미자고 또 나아가서는 도자인데 이를 도자. 여기서 특이한 자는 이를 도자 한번 살펴보면 이를 도자는 이를 지를 의미하는 요렇게 이를 지에다가 요건 칼도자죠. 그죠? 칼도자. 칼도자를 의미하는데요. 결합된 글자로서 이를 지자는 땅에 화살이 꽂힌 모습을 그린 것으로 어떠한 장소에 다다른다는 의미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설을 한번 살펴보면 선행에는 좋은 응보가 있게 마련이고 악행에는 좋지 못한 응보가 있게 마련이다. 조선 중종 때 사람 심정은 남곤 등과 기묘사화를 일으켜 조광조 등 많은 사람을 죽인 장본인이다. 심정에게는 심이라는 동생이 있었는데 형이 훌륭한 선비들을 해치려 한다는 말을 듣고 하루아침에는 형의 집으로 갔다.
형과 함께 마루에 앉아 있는데 쥐 한 마리가 마당을 가로질러 오더니 쥐 구멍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고 심의는 형에게 그 쥐구멍을 가리키며 이렇게 말했다. 형이 지금 훌륭한 선비들을 해치면 나중에 어찌 그 응보를 받지 않겠습니까? 그때 가서는 저런 쥐구멍을 찾으려 해도 되지 않을 것이니 오늘 시험 삼아 한번 저 안으로 들어가 보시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그 후 과연 형이 붙잡혀 형장으로 끌려가는 것을 본 심의는 형을 붙잡고 통곡을 했다. 형님, 저기 쥐구멍이 있는데 어디로 가십니까? 주석을 살펴볼 것 같으면 선보, 그래서 좋은 보답이죠. 그죠? 알릴 보니까 보답할, 선으로 보답한다는 의미고요. 그다음에 악보하면 나쁜 보답, 나쁜 보답, 나쁜 보답을 의미를 하고요. 시신 하면은 뭐 시각, 새벽 신자를 의미해서 시각이나 때를 의미합니다. 유사한 고사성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적선지가 필요여경이라 하여 선한 일을 많이 한 집안에는 반드시 남는 경사가 있다라는 뜻으로 좋은 일을 많이 하면 후손들에게까지 그 복이 미친다는 말입니다. 계묘년, 토끼년 2023년이 밝았습니다. 새해에는 보다 좋은 일, 보다 선을 쌓는 일로 한 해를 시작해 보시면 어떠실런지요. 내일로 항공 이야기를 찾아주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하늘새 법등 드립니다. 오늘은 명심보감 그 네 번째 시간으로 선악에는 반드시 응보가 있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내일로 항공 이야기를 방문해 주신 모든 분들이 선을 쌓아서 좋은 일들로 가득 가득하시길 기원드리면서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바로 선행공덕이 시작이 아닌가 합니다. 선행이란 뭐 별다른 의미나 크나큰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작고 남을 위한다는 마음 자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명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